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육십오 장 내 영혼아 찬양하라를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합니다. 자, 학원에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은 찬송가를 배우고 싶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찬송가를 그대로 치니까 너무 시간도 많이, 많이 걸리고 어려워요. 그래서 왼손 반주를 좀 쉽게 하면 좀 쉽게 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왼손 반주를 코드를 이용해서 좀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른손은 소프라노 엘투를 그대로 치는 것이고요. 왼손은 코드를 이용해서 좀 쉽게 치는 겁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이 곡의 수준은 체르니 삼십 번 정도는 치신 분들이 쳐야 소화가 되겠고요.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어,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도 같이 공-, 병행해서 강의하고 있으니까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코드를부터 익히, 익히겠습니다. 여덟 개의 코드 하나씩 보겠습니다. D 코드가 나오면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레하고 라를 같이 칩니다. 자, 사분의 이 박자이기 때문에 한 마디에 두 박자씩 칩니다. 그 다음에 A 코드가 나오면요, 라와 라 옥타브를 같이 칩니다. G가 나오면요, 솔과 솔 옥타브, B 마이너가 나오면요, C와 C 옥타브, E 마이너면 미와 솔, F 샵 마이너, 파 올림표, 라 같이 칩니다. 파 검정 건반, 라. E가 나오면요, 미하고 솔 샵을 칩니다. 솔 검정 건반. F 샵 나오면요, 파 검정 건반 옥타브 같이 칩니다. 자, 여덟 개의 코드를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연습합니다. D 코드, A, G, B 마이너, E 마이너, F 샵 마이너, E, F 샵. 자, 왼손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오른손을 치시면 훨씬 쉽게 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른손. 자, 처음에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니까 파와 도 자리에 검, 어, 올림표가 있죠? 검정 건반을 칩니다. 파 칠 때, 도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레와 라를 쳤습니다. 레라 같이. 두 번째 마디는 도샵과 라 같이 칩니다. 도 검정 건반과 라. 자, 두 마디씩 할 테니까 두 마디만 해보세요. 레하고 라, 도샵과 라. 왼손은요, 처음에 D 코드 나왔죠? 레하고 라. 두 번째 마디는 A 코드, 라와 라. 자, 양손 칩니다. 오른손 레하고 라 치면서 왼손도 레하고 라 D 코드. 한 번 더. 두 번째 마디 도샵과 라, 왼손 A 코드 라와 라 같이. 한 번 더. 자, 두 마디 연결해 보세요. 자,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잘 되시면 세 번째 마디 넘어갑니다. 오른손 레와 레 옥타브, 라하고 도샵, 그 다음에 라하고 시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솔만 치고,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레하고 레, 라 도샵, 라하고 시, 오른손만 솔. 왼손은요, D 코드 두 번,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는 솔과 솔 옥타브 두 박자 동안 누르고 있습니다. 양손 칩니다. 오른손 레와 레 치면서 왼손은 D 코드 라, 레하고 라 칩니다. 그 다음에 라하고 도샵 치면서 왼손 D 코드 같이. 네 번째 마디 라하고 시 치면서 왼손 솔과 솔 같이, 오른손만 솔. 두 마디 연결해 보세요. 다섯 번째 마디 파샵과 라, 여기는 한 마디만 해보세요. 왼손은 D 코드 레하고 라 같이 칩니다. 자, 다섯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섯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해 보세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디 레하고 솔 같이 칩니다. 레하고 파샵, 레하고 시, 도샵과 라. 자, 두 마디만 해보세요. 레하고 솔, 레하고 파샵, 레하고 시, 도샵과 라. 왼손은요, G 코드 솔과 솔, D 레라, G 솔 솔, A 랄라. 자, 오른손 레하고 솔 치면서 G 코드, 레하고 파샵 치면서 D 코드, 레하고 C 치면서 G 코드 솔 솔, 도샵과 라 치면서 A 코드 랄라. 자, 그 다음에 엎드려 여덟 번째 마디 레하고 파샵, 그 다음에 C하고 솔, 도샵과 미. 왼손은요, B 마이너 C와 C, E 마이너 미솔, A 랄라. 자, 레하고 파샵 치면서 B 마이너 C C, C하고 솔 치면서 미솔, 도샵과 미 치면서 A 랄라. 자, 아홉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여섯 번째부터 아홉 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보세요. 주님 앞에 엎드려. 자, 아홉 번째 마디까지 한번 연결해 봅니다. 처음부터 아홉 번째 마디까지 중간에 떠듬거리지 않게 칠 수 있도록 연습해 보세요. 자, 찬송가가 음, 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강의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강의를 일 부, 이 부 나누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일 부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열 번째부터 마지막까지는 이 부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이 부 강의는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